얼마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파키 모드도 막 보여드리고 막 그랬는데 여러분들의 제보 덕분에 이메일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제보를 해주셨어요. 진짜로 어떤 분은 이렇게 주작의 신에 쓸 수 있는 이런 에셋을 저한테 보내드렸더라고요. 이미지 시트. 그래서 이거를 비누님 주작이 도움이 될 만한 파일들, 정영준님 감사합니다. 이거를 이렇게 보내주신 걸 봐가지고 이 에셋을 어떻게 바꾸면은 정말 그 스파키 모양의 차량을 만드는 것도 예, 실제로 인게임에서 적용을 하는 거를 직접적으로 이제 수정을 가능하게끔 정말로 진정한 주작의 신이 다시 한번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간단하게 한번 수정을 제가 해봤는데요. 예, 간단하게 바퀴만 지어봤어요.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보면은 깜짝 놀랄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예, 불렛이 예, 바퀴가 없고요. 하이퍼, 로켓, 스핏파이어, 그리고 그 외 모든 차량들의 바퀴, 어, 블리츠는 있네요. 이거는 내가 잘못해서 저 동그라미 못 찾았나봐. 그래서 어쨌든 이 배트도 지금 바퀴가 없고 예, 모든 차량을 호버크래프트 차량으로 바꿨습니다. 여러분 호버크래프트가 뭔지 아시죠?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hovering하는, 간단하게 지금 자료화면 나갈 텐데 예, 요렇게 바퀴가 없이 공중부양을 하는 예, 그런 차량들을 호버크래프트라고 합니다. 짜잔! 날아다니는 불렛! 참 별거 아니지만 정말 바퀴 하나 지었을 뿐이지만 왠지 불렛은 이게 더 잘 어울리지 않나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불렛이 바퀴가 없는 게 더 어울려요. 불렛은. 그죠? 이게 진짜 날아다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착지하는 방법이 의외로 더 쉽게 느껴진다랄까? 이것 봐, 착지 잘 돼. 오, 진짜 날아간다. 진짜 날아가. 어! 탓! 탓! 오케이. 팔십육 점, 팔십칠 점이에요 지금. 조금만 잘하면 백 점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바퀴 없이? 어, 잠깐만. 아니! 아, 안돼. 하이퍼도 멋있는데 근데? 이게 진짜 뭔가 좀 뭔가 여러분 자기부상 열차라고 아시나요? 공중을 살짝 떠서 예, 운행을 하는 그런 열차가 있어요. 실제로 일본에도 있고 우리나라에도 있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직접 타본 적은 없어요. 근데 그거처럼 생겼어요 진짜. 어, 바퀴가 없으니까 뭔가 느낌이 되게 이상하면서도 뭔가 멋있는데? 오, 잘 되는 것 같아 오히려. 별로 다른 거는 없어요. 뭔가 잘 되고 못 되고 그런 거는 물, 물론 없지만, 아이고, 어, 날아간다! 아이고, 뭔가 좀 어색하기는 하다. 바퀴가 갑자기 없으니까 되게 어색하기는 한데 그래도 하이퍼는 어울려. 오히려 바퀴가 없는 게 더 잘 어울려 이거는. 어쨌든 보이지만 않을 뿐 바퀴는 사실 있는 겁니다. 어우, 근데 버그가 엄청 심한데? 바퀴 하나 지었을 뿐인데 버그가 왜 이렇게 심해? 이번에는 좀 차량을 바꿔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트로 한번 해볼까요? 와, 이제 배트가 바퀴가 없으니까 어, 뭔가 간지나. <laughs> 어, 바퀴 없는 배트도 간지나는데?
아, 확실히 안정적이에요, 배트. 하이퍼는 되게 불안정했었는데 배트는 바퀴가 없어도 되게 안정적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보니까. 와, 진짜 시작. 양파링이 근데 웬 말이야. 어, A로 A로 멋있다. 오, A로 뭔가 느낌 이상해. 날개만 달면 완전 비행기인데 이거 A로 지금 보니까 모양이 어 그냥 어 젓가락이 돌아다니는 거, 날아다니는 그런 느낌이에요. 젓가락 같아 약간. <laughs> 와, 도쿄 멋있다. 도쿄 멋있다 진짜. 이거 약간 그 뭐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날아다니는 오토바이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도쿄가 생긴 게. 아이고. 자, 기본 바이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바이크는 어떤 느낌일지. 어, 기본 바이크도 나름 잘 어울리네요. 기본 바이크가 디자인이 자세히 보면은 좀 뭔가 미래지향적이에요 얘도. 그러다 보니까 어울리는 것 같아. 두 바퀴 돌아주고. 오, 위험했어. 어, 잠깐만. 어, 좀 하이퍼랑 블랙 같은 경우에는 바퀴가 없는 게 훨씬 더 멋있어 보이기는 한데, 어, 착지할 때 그리고 막 이렇게 지그재그 막 이렇게 꼬불꼬불 한 그런 코스에서는 어, 오히려 더 힘든 것 같아요. 바퀴가 없으니까 오히려 이게 감이 좀 안 온다고 해야 되나요? 자, 아무튼 오늘 보여드린 예, 바퀴 없이 라이더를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제 제가 예, 요런 거를 직접적으로 수정을 해가지고 직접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주작 신도들이 주작한 차량을 한번 라이더에 가지고 오는 시간을 한번 다음번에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죠. 이상 비누국!